메뉴에다가 브로콜리가 팔십오 전이네요. 파운드당. 원래는 한 일 불 오십 전 정도 되는데. 그리고 여기 비트 이십오 전 파운드당. 이렇게 세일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주키니 사십구 센트. 그리고 사과가 팔십오 센트 엄청 세일하네요. 핑크 레이디 요거 사, 새콤새콤하죠? 요 사과는 한 오백 원 정도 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요거는 좀 비싸서 패스. 일 불 넘어가면 다 비싼 거. 이번에는, 이번 주에는 팔십구 센트, 팔십오 센트짜리가 많더라고요. 여기 후지도 팔십오 센트 파운드당 이렇게 하면 한 오십 전 정도가 되는 거예요, 한 알이. 그리고 이거 한 얼마나 되나 보려고 다섯 개 담아서 보니까 한 삼 파운드가 안 되면서 그러니까 한 이 불 이십 전 뭐 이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 어느 어 뭐 너무 많아요, 여기 종류가. 그래서 한번 쭉 그냥 보시라고 이렇게. 여기는 러시아 분들도 많이 오시고 뭐 다양한 인종들이 오는 편이에요. 아시안도 많고 어, 많이 이제 그 러시아 쪽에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이쪽이. 사 먹어봤는데 뭐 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제과할 때 이런 거 넣어야 되잖아요. 다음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또 주절주절. 병원에 입원하시는 분들 항상 하시는 말씀 뭐냐? 너무 추워. 간밤에 너무 추웠다. 맨날 그런 얘기 하세요. 그 병원에서 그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방법 한 두 가지 들 수 있겠죠. 옷을 단디 입는다? 아니면은 난방 그 방 안에 온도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부탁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그것도 이제 사람을 불러야 되잖아요. 아니면은 내가 조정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내가 뭐 낙상 위험이 있어가지고 혼자 일어날 수 없는 상태다. 그러면은 거기 이제 리모컨을 주잖아요. 바로 침대 옆에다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래도 이렇게 간호사의 그런 의료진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리모컨을 준다고요. 그러면 이제 그 침대 앞에 침대에다가 딱 올려놓고 언제라도 부르십시오라고 그래놓고 언제라도 바쁘면은 못 온다. <laughs> 그런, 그렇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오죠. 그래서 춥다, 너무 추우니까 방안 온도를 좀 올려줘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못 하세요. 그래서 추위에 떠시는 분들 계시고, 그리고 가운 같은 것도 이제 싹 벗겨놓고 이제 뭐 어떤 어, 병에 따라서 다르기는 한 것 같은데, 어떤 분은 막 옷을 다 입고 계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가운밖에 안 걸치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가운도 막 안에 하나도 안 입고 계셔가지고 뭐 이제 뒤가 열리게 안 입는다 했잖아요. 그 입원하시는 분들은 거의, 왜냐면은 이제 그게 어, 뒤 있는 일 보시기 편하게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 가운을 입고 호, 가운을 입고 있으니 얼마나 춥겠어요, 그죠? 그냥 마음만으로도 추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그런데다가 이게 이 문화 차이인지 왜 호텔 가보면은 알잖아요. 되게 얇은 그런 이불을 갖다가 덮고 주무시라고 해놓고 그 난방을, 공기 난방을 막 하잖아요. 우리는 온돌 난방이라 그런 건지 하여튼 두꺼운 그런 거 덮고 자는 거 되게 좋아하고, 우리가 항상
땀 많으신 분들은 예외.
이불 덮고 자는 문화라 그런가. 뭐 혼이불도 덮죠, 여름에는. 그렇지만 그, 그 병원에 그 얇은 진짜 홑 홑 홑 홑 이불을 주죠. 그러고 나서 너무 춥다 그러면 그렇게 홑 홑 홑 홑한 이불을 한 장 더 갖다 주죠. 그러고 나면은 그래도 춥다. 한 몇 장씩 덮어도 추워. 더 달라고 하면 더 주는데 이제 더 받아도 추우면 <laughs> 포기하시는 그런 느낌? 이런 것도 있고. 근데 그 수술방에 들어가시면은 진짜 되게 춥다고, 수술실은 아유 시끄러. <laughs> 수술방에 들어가면은 매우 춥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래서 거기서는 어, 환자가 또 사시나무 떨듯이 그렇게 하면 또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거기에 어떤 그 공기를 불어넣는 주머니 같은 그런 이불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그거를 따뜻하게 해준다 그러면서 바로 그냥 공기, 뜨거운 공기를 불어 넣어주고 아주 따뜻하게 해드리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 그런 거 몇 번 봤는데 그런 거 있고, 이제 가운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그 가운은 이제 내가 어디를 검사하느냐에 따라서 아니면은 뭐 그 목적에 따라서 그 가운을 입게 되겠죠. 이제 어떤 거는 뭐 가보셔서 알겠지만 위에 입는 거 있고 아래만 갈아입는 것도 있고, 뭐 유방만 본다라면 뭐 위를 벗고 그 다음에 앞이 열리게 입고, 그렇지만 뭐 대장 내시경이나 이런 거 한다고 하면 뒤가 열리게 입고 그리고 어떤 데는 다른 거 안 주면서 그냥 벗고 시트 같은 거 이렇게 얇은 어떤 종이 같은 거 주면서 그것만 그냥 덮고 앉아 있으라고 그렇게 하는 데도 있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입원했을 때는 귀가 열리게 입고, 그리고 이불도 음, 내가 너무 춥고 하니까 이제 자기가 이불을 가져와도 되는 그런 것도 봤거든요. 어떤 할머니 오셨는데 너무 귀여우신 거야. 근데 그 할머니가 가져오신 이불은 밍크 그 이불 있잖아요. 이렇게 옛날에 옛날에 저희 집에는 장미 그려져 있는 밍크 이불 있었는데 그 이불이 부들부들한데 거기에 그거에 가족 사진, 그러니까 대가족이죠. 할머니가 이뤄내신 전체 가족 사진을 그 이불에다가 박아가지고 덮고 계시는데 너무 귀여우시더라고. 어, 그렇게 개인적으로 이불을 가져오셔도 되는, 뭐 그렇더라고요. 음, 예. <laughs> 토요일 날 좀 버뜩버뜩 나와서 낮 동안 비타민 이도 좀 햇볕 아래 섭취하고 하지, 그냥 민그적 민그적, 응? 나올까 안 나올까 크게 고민을 하더니 늦게 나와서는 그냥 지금 이게 뭡니까, 이렇게 밤이 돼가지고, 어? 버뜩버뜩 안 나와. 아이고, 일찍 나왔으면은 집에 갔을 때 밝았을 거 아닌게벼. 버뜩버뜩 나오자. 새벽같이 어, 어딜 갔다 오고 그러는 부지런을 떠시는 남편분을 아우 오늘 웬일이냐 했더니만은 <laughs> 그게 이제 일 층에 있는 화장실이 계속 물이 쫄쫄쫄쫄쫄쫄 그, 그 가만히 있어야 되는, 머물러야 하는 그 물이 계속해서 뭔가 흐르듯이 뭐가 새듯이 그러길래 남편이 자기가 고쳐본다고 아마 해서 그런 것 같다, 한번 고쳐보자 라고 했더니 누르면은 슝 하면서 고무, 고무 마개 같은 게 딱 닫히잖아요. 어느 정도 수위가 되면 그거를 갖다가 그, 그 교체를 했는데 안 되는 거라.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저쪽 안쪽에 뭔가 다른 문제가 있는가 보다. 그래가지고 또 이제 그걸 갈았네? 갈다가 어, 손잡이를 부러뜨렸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좋아. 그래도 뭐 다 해봤자 이십오 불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데 만약에 뭐 handyman이라고 하는 그런 분을 모셔다가 했으면은 뭐 벌써 출장비만 얼마였겠어요. 그죠? 남편이 그래도 그거를 다 예, 모든 것은 유튜브 아마 보고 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만, 그래서 그거를 고쳤는데 아침부터 막 새벽 몇 시더라? 한 여섯 시? 뭐 그 안에부터 막 뚱땅 소리 나오고 막 그러길래 오 웬일이야 막 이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하루 종일 주무신다. <laughs> 그러니까 뭐 하나 하고 나면 꼭 이제 <laughs> 그 뭐 넘치게 하는 일이 없어요. 그죠? 그거 아침에 뚱땅거리고 일찍 했으면 낮 동안은 쭉 자는 거지. 예, 예, 뭐 아니면 아침에 자, 아침에 안 했으면 오후에 하고 그리고 그것만 하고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아침 일찍 뭐를 남편이 한다 해도 어, 막 반갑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분명히 <laughs> 낮 동안은 아무 일도 일어날 거 아니니까 뭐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하루 종일 주무시더라고. 그래도 뭐 하나 해서 다행이다. <laughs> 안 그랬으면은 기양 주구장창 잘판인데, 그죠? 아, 뭐 토요일인데 쉬고 뭐 하는 거죠. 괜찮다. 수고 많았다. 잠자는 공주야 뭐야? 어?
아니,
뭐가 아니야? 아니는 게, 아닌 게 뭐야?
아니, 아니.
뭐가 아니야? 음. 자, 언박싱. 언박싱이라고 하는 건가 이것도?
네.
아, 이 토마토 두 개 큰 거. 이게 하나에 얼마냐? 오늘 산 게 토마토 어디 갔어? 응? 이렇게 오래 걸려서야 되겠어? 이거 다 집어넣는데 다시 내가 이거 알려드리려고 한 거다. 왜 집어넣느냐. 이게 일 점 오육. 그러니까 하나에 팔십 전? 그죠? 팔십 전. 이 정도. 팔십 전이면은 그냥 천삼백 원이지만 지금 천삼백 원 됐더라고, 환율이. 양상추 그거는 얼마였을까요?
팔십팔
아니에요. 이건 아, iceberg lettuce라고 하죠? 육십구 센트. 이거는 육백구십 원. 그죠? 이건 팔백 원. 하나에 팔백 원. 요거는 어, 애플, 요게 후지로 해가지고 팔십구 전인가? 음, 팔십오 전. 음.
per pound.
그렇게 파운드당 팔십오 전인데 요거 다섯 개인데 이 이 불 이십팔 전. 그럼 하나에 한 오백 원 꼴. 그 다음에 요거는 마늘. 요거 다섯 개 들어서 햇 마늘이더라고요. 여기 보면 보라색 보이잖아요. 어, 다섯 개 들어서 일 불. 천 원. 그 다음에 저거 피망. 피망 몇 개예요?
다섯 개?
다섯 개. 피망 다섯 개가 이게 또 칠십오 전이에요. 파운드당. 그래서 요거 다섯 개에 일 불 십이 전. 그렇게 되면 천백이십 원.
미니 호박?
그리고 이거는 그 주키니 아주 조그만 건데 이거는 호박이고 호박이 사십 얼마밖에 안 하겠는데 사십오 전인가 뭐 되게 쌌었는데 사십삼 전 파운드당 사십구 전. 그래가지고 요거 몇 개요?
여섯 개?
여섯 개에 육백이십 원, 육십이 전. 그리고 저거는 그 고추인데 여기 이제 어, 우리나라 고추랑 그나마 그래도 비슷하고 여기 고추 할라피뇨는 좀 더 두껍고 짧잖아요.
할라피뇨?
근데 이거는 그래도 좀 이거 이름 뭐죠? 세라노.
Maybe. Mm.
칠십오 전. 요번에 엄청 세일을 하길래 제가 샀거든요. 이것도 천백이십 원.
I'm not counting them.
네. <laughs> 그리고 브로콜리도 요번에 세일을 다 세일하는 것만 사봤어요. 여기는 이제 세일할 때만 좋은 음, 딜 금방 다른 막 시가로 바뀌기 때문에 얼마일까 이게. 음? 브로콜리 어디 있어? 아, 못 찾겠네. 브로콜리 어, 팔십오 전 파운드당 팔십오 전. 저를, 저렇게 이제 큰 쪽 거가 일 불 십육 전 천백육십 원. 달, 딸기 꽉 찼었는데 이제 갖다가 벌써 먹고 그래갖고 음, 이거는 오, 달아. 세일해가지고 내일 하나 더 사러 가야 되겠다. 일 불 사십구 전. 딸기 엄청 비쌌었는데 싸졌길래 사왔습니다. 천오백 원. 그리고 포도 이거는 씨 없는 게 이렇게 약간 크런치 크런치한 거잖아요. 이걸 막 질깃질깃 안 하고 이거는 음, 일 점 구오 파운드당 그래서 삼 불 삼천 원. 여기에 담겨 있었는데 벌써 이렇게 깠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세일하길래 원래는 한 뭐 칠 불 파운드당 칠 불 구십구 전 뭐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오 불 구십오 전 할 때 사서 고기 이거 괜찮길래 두 개 샀습니다. 그래서 총 이십칠 불 음, 십사 전을 썼습니다.